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이제 일 단원으로 포물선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어요. 어, 포물선은 이차 곡선의 한 종류로서 무엇보다도 정의가 가장 중요하다고 그랬었는데, 자, 포물선의 정의 기억하고 있나요? 네, 포물선의 정의가 뭐니? 이렇게 선생님이 물어보면 바로 이렇게 얘기할 수 있도록 조금 입에 어, 자주 오르내리면서 좀 입에 붙였으면 좋겠습니다. 어, 머릿속에서 포물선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고요. 포물선의 정의를 한번 가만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한 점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하나의 직선이 필요하죠. 초점과 준선이라고 불렀었고요. 자, 이 초점과 준선으로부터의 거리가 일정한 점들의 모임을 우리는 포물선이라고 불렀습니다. 그죠? 그래서 자, 포물선에 대해서 제대로 공부했는지 이 정의를 선생님이 물어보고 그거를 답할 수 있다면 선생님은 여러분들이 이 포물선 제대로 공부했구나라고 생각을 어, 하고 있어요. 실제로 수업 시간에도. 자, 그런데 이제 요거에 더해서 선생님과 같이 중단원 문제풀이 하면서 이제 여러 가지 포물선의 성질들 많이 공부했었죠. 그래서 요 성질들을 알면 문제를 굉장히 빨리 풀 수 있었어요. 그죠? 그래서 이 성질까지 알고 있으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이 단원 타원을 공부를 할 차례인데요. 타원에서도 똑같아요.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바로 정의가 될 것이고요. 자, 정의를 기억한 다음에 그 정의를 이용해서 그래프도 그릴 것이고, 그리고 각각의 구성 요소들도 살펴볼 것이고요. 그 다음에 방정식도 세워볼 거예요. 그리고 그 방정식을 이용해서요, 평행 이동된 타원들도 한번 살펴볼 것이고요. 그 다음에 문제를 풀면서 이 타원의 여러 가지 성질들 또 존재하거든요. 그것까지 익힌다면 이제 타원에 관련된 어, 아무리 어려운 문제들도 굉장히 쉽게 느껴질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타원을 한번 공부를 해 보도록 할게요. 자, 타원이라는 거 사실 우리 일상생활에서 이제 굉장히 많이 보이거든요. 어, 뭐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자, 뭐 헬스하는 사람들이 많이 먹는 음식. 대표적으로 계란이 있습니다. 계란. 어, 타원이죠. 그죠? 자, 그리고 이제 교과서에서는 또 뭐라고 나오냐면 여기 보면 자, 기름 등을 운반하는 트럭의 뒤에 있는 그 탱크, 그게 이제 타원이래요. 어, 생각을 해보니까 그거 이제 타원형으로 생겼어요. 어, 왜 원으로 안 만들고 더 넓이가 큰데? 그죠?
원에서 이제 지름, 같은 지름을 가지고 있는 원이 훨씬 더 넓이가 큰데 왜 타원으로 만들까? 자, 요런 생각을 평소에 하는 학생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자, 여기에 그 이유가 나와 있습니다. 바로 더 낮기 때문에. 자, 타원이 우리 여러분들도 기본 상식으로 알다시피 좀 찌그러진 원의 형태잖아요. 그래서 더 낮아서 무게중심의 위치가 더 밑으로 낮대요. 그래서 트럭이 해, 회전할 때 뒤집힐 가능성이 훨씬 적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타원을 사용을 한다고 하네요. 신기하죠? 네. 이렇게 우리 일상생활에 많이 쓰이는 이 타원. 자, 그렇다면 타원은 과연 뭘까라고 얘기, 얘기를 했을 때 뭐라고 얘기를 할, 하면 좋을까요? 어, 타원. 뭐 아까도 얘기했듯이 뭐 찌그러진 원. 자, 찌그러진 원이라고 하기에는 이제 그건 좀 수학적이지가 않죠. 자, 타원은 바로 우리가 뭐라고 얘기를 해주면 되냐면요. 두 점으로부터 두 점으로부터 거리의, 자, 핵심 키워드만 쓸게요. 거리의 합이 일정한 점들의 모임을 우리는 타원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그 말을 토대로 한번 타원 만들어지는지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 할 건데요. 자, 타원은 이제 어떻게 만드냐면요. 여기 두 점이 있어요. 자, 우리가 흔히 이거를 이제, 어, 못, 못을 여기다 이게 박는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못을 꽝꽝꽝꽝, 꽝꽝꽝꽝 이렇게 박아요. 그 다음에 길이가 일정한 실 있죠, 실. 그거를 여기다 요렇게 연결을 해요. 여기 요러, 요렇게 이렇게 연결을 이렇게 해요. 그 다음에 연필을 여기에 갖다 대요. 연필 갖다 대고 요거를 잡아당겨요. 잡아 이렇게 연필을 대고 여기 찍고 이렇게 잡아당기면 줄이 팽팽하게 되겠죠. 그래서 줄이 팽팽하게 예를 들어 요렇게 되겠다. 이렇게. 요렇게. 여기에 지금 연필이 있는 거예요. 연필 심이. 자, 요렇게 팽팽하게 만든 상태로 요렇게 잡아당기는 거예요. 자, 그러면 기-, 줄의 길이가 한정적으로요, 일정하니까요. 지금 더 이상 더 멀리 가지 못하고 요렇게 팽팽하게 되겠죠. 자, 요렇게 만들어주면요. 요 모양이 바로 뭐가 된다고요? 네, 맞습니다. 바로 타원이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여러분 이해되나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다시 한번 질문을 할게요. 자, 그러면 지금 요 타원 위에 있는 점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 점이라고요? 네, 맞습니다. 지금 두 점으로부터의 거리의 합이 일정한 점들이 된다는 얘기죠. 요게 굉장히 중요해요.
방금 한 요 얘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바로 타원의 정의가 되겠죠. 자, 이 점은 무슨 특징을 가진다고요? 네, 두 점으로부터의 거리의 합이 일정하다. 이 얘기를 할 수 있다면 나는 타원을 제대로 공부한 거다라고 얘기를 해줄 수 있겠습니다. 자, 되겠나요? 그래서 이 수업은 지금 두괄식이에요. 지금까지 한 이 얘기, 요 얘기를 숙지를 한다면 어, 이 수업의 거의 구십 퍼센트를 공부한 만큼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나머지 것들은요, 우리가 지금 배운 요 내용들에다가 좀 더 확장하고 좀 더 살을 붙이는 그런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자, 한번 살 붙여 볼게요. 아, 첫 번째, 이제 타원의 구성 요소를 한번 알고 싶어요. 구성 요소. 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거리 합이 일정한 집합을 타원, 타원. 그 다음에 그 두 점을 타원의 초점이라고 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아, 초점. 포물선에서와 마찬가지로 초점이라고 부르는 거구나. 포물선에서는 초점이 한 개였다면 타원에서는 초점이 두 개가 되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자, 두 초점을 잇는 직선이 타원과 각, 만나는 점을 각각 뭐라고 하냐면 A, A prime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자, 여기 그림에서 보면요. 또 두 초점과 만나는 직선을, 직선을 긋고요. 그 다음에 요 타원과 만나는 두 점을 A와 A prime. 자, 빨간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어, 분홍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어, A와 A와 A prime. 그리고 자, F, F prime을 연결하는 수직, 선분의 수직 이등분선이 또 타원과 만나는 두 점 B와 B prime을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고요? 네, 꼭지점이라고 불러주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꼭, 꼭지점은 타원에서 네 개. 그죠? 자, 그 다음에요. 선분 A와 A prime, A와 A prime. 자, 두 꼭지점을 연결하는 선분을 우리는 장축, 장축. 그리고 아까 우리 B와 B prime 요 두 꼭지점을 연결하는 선분은요, 어, 장축보다는 더 선분의 길이가 좀 짧죠. 그래서 단축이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장축과 단축이 존재하고요. 일반적으로 좌표 평면상에서 나중에 나타낼 때는요, 바로 X축 또는 Y축에 이 장축과 단축이 위치하게 되겠습니다. 어, 기본 형태에서는요. 자, 그 다음에 장축과 단축의 교점을 우리는 타원의 중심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요, 지금 요렇게 총 네 가지의 단어들을 우리가 배워봤는데요. 요런 구성 요소들에 대해서는요, 암기가 필요할 거예요. 왜냐면 이제 선생님과 의사소통을 해야 되는데 선생님이 자, 장축을 한번 볼래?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장축이 어디 있는지를 모르면 의사소통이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요런 용어들은 기본적으로 좀 외워줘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이번에는요, 이제 타원을 자, 그, 그림도 한번 그려봤고요. 구성 요소도 우리가 익혀봤어요. 그 다음에는 이제 식으로 표현을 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야지 내가 계산이 가능하니까요. 그죠? 그래서 식으로 한번 유도를 하는 과정을 선생님과 같이 간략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지금 보면 <clears throat> 자, 역시 우리가 요 식은요, 정의를 활용을 해서 유도를 하도록 할게요. 정의. 자, 정의가 뭐였냐면 두 점으로부터의 거리의 합이 일정한 점들이 바로 P였어요. P. 그죠? 타원 위에 있는 점이었어요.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을요, x, y라고 하고요. 식을 한번 세워보도록 할 텐데요. 여기 보면 자, 두 선분의 길이의 합이 이에이라고 나와 있죠? 이에이. 자, 뜬금없이 이에이가 어디서 나왔을까요? 아, 자, 요 P라는 점을 요렇게 한번 옮겨보다가요. 자, 역시 여기 위치하면요, 요것도 지금 타원 위에 있는 점이에요. 그죠? 자, 그런데 지금 두 점으로부터의 거리가 뭐냐면 요만큼, 그리고 자, 요만큼이에요. 맞나요? 자, 그런데 지금 이 타원이라는 것은요, 좌우 대칭이죠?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요, 지금 요 파란색의 길이는 요만큼의 길이와 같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가 있겠죠. 어, 맞습니까? 자, 그러면요, 결국은 두, 어, 요 점으로부터 F와 F'까지 거리는 바로 초록색과 파란색의 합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요 꼭지점의 한 좌표를 A라고 하고요. 요쪽을 마이너스 A라고 하면요, 바로 요 선분의 길이를 이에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요렇게 좀 설정을 해 주도록 할게요. 자, 이제 방정식을 한번 유도를 해 볼 거예요. 자, 우리가 지금 잘 알고 있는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을 활용을 해서요, 요렇게 설정을 해 줄게요.
자, 루트가 두 개가 나와 있으니까요. 우리가 좀 정리하는 방법은 루트 하나 넘긴 다음에 양변 제곱. 자, 그래서 양변 제곱 해주면요. 지금 요런 식이 나오고요. 자, 그 다음에요. 또 루트가 나와 있으니까요. 한 번 더 양변 제곱을 해줄게요. 자, 그러면 지금 여기까지 식이 정리가 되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에 지금 a제곱 마이너스 c제곱이 지금 공통 인수로 나와 있는데요. 보기가 조금 어, 복잡해 보이니까 우리가 요렇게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일단은 a제곱 마이너스 c제곱을 b제곱이라고 한번 놓아 볼 거예요. b제곱. 자, 그러면 식이 요렇게 될 것이고요. 양변을 a제곱, b제곱으로 나눠주면 바로 이렇게 생긴 타원의 방정식이 나오더라 라는 겁니다. 오케이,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B라는 것이 도대체 이 그림에서는 뭔지를 한번 우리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B가 과연 뭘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만일에 지금 점 P라는 점이 이번엔 여기 위치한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여기 초록색. 자, 그러면 두 점과의 거리는 바로 요렇게 요렇게 될 거예요. 그죠? 요렇게 요렇게. 자, 그런데 이거 좌우 대칭이니까요. 요 거리와 요 거리 지금 같은 거죠. 맞습니까? 그러면 바로 요 빗변 하나의 길이 얼마예요? 어, A 되겠네요. A. 왜냐하면 두 개 합해서 이에이니까요. 자, 여기가 아까 C라고 그랬어요. 자, 여기 지금 직각삼각형이죠? 자, 그럼 빗변 A제곱 마이너스 C제곱이 바로 뭐다? 아, 여기의 길이가 되겠다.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겠죠? 요게 바로 뭐라고요? B가 된다. 요것을 나타내고 있는 식이 바로 여기 요 핑크색으로 네모친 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 포물선의 방정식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요 포물선의 방정식이 굉장히 아름다운 방정식이에요. 어, 왜냐면 x 밑에 a라고 나와 있죠? 자, 요거 그림 한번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여기가 x축이고요. 여기가 y축인데요. x 밑에 a가 있어요. 아, 여기 꼭지점의 좌표를 나타내고 있네요. y 밑에 b가 있거든요. 아, y축의 요 꼭지점, 요, 요 좌표를 나타내고 있네요. 그죠? 그래서 요렇게 연결을 해주면 요게 바로 뭐가 된다고요? 네, 이게 바로 타원이 되더라 라는 게 바로 타원의 아름다운 방정식이 되겠습니다. 자, 초점은 어디에 있는 거예요? 초점, 어, 여기에 이렇게 어, 요렇게 위치한 거죠? 그죠? 그래서 어, 요렇게 타원을 우리가 식을 세워주고요. 그래프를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초점 이, 영, 마이너스 이, 영이고요. 거리의 합이 육이라고 나와 있어요. 거리의 합. 자, 우리가 아까 거리의 합은 장축의 길이와 같다고 그랬으니까요. 거리의 합은 이에이가 될 것이고요. 그게 육. 그럼 에이가 삼 되겠죠? 우리가 초점의 좌표를 흔히 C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C는 이라고 합시다. 이. 그죠? 자, 타원의 방정식을 한번 세워보면요. x제곱에 그 다음에 나누기 a제곱 구 될 것이고 더하기 자, y제곱에 여기는 b제곱이 들어가고요. 는 일 이렇게 적어주거든요. 자, b제곱은 어떻게 구하냐면 a제곱에 마이너스 c제곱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얼마예요? 어, 구에 마이너스 사니까요. 이거 오 되는 거죠? 따라서 여기는 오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오 이렇게 적어주면 타원의 방정식이 되겠죠? 자, 요번에는 조금 더 빨리 암산 한번 해볼게요. 자, 두 번째 이에이는 십육이니까 에이는 팔. 그죠? 자, 팔분의 x제곱 될 것이고요. 더하기 y제곱에 자, 팔의 제곱에 팔의 제곱 육십사죠. 그냥 십육의 제곱을 빼주면 사십팔인가요? 어, 여기에 사십팔 집어넣어주면 되겠습니다. 는 일 붙여주면 그게 바로 타원의 방정식. 그죠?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초점의 좌표와 장축의 단축의 길이를 구하시오. 그래프를 그려주세요. 라고 되어 있거든요. 자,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십육이 a제곱이니까요. 이거 사의 제곱 x제곱 더하기 자, 구, 삼의 제곱 y제곱은 일이 바로 타원의 방정식이 될 것이고요. 자, 초점의 좌표부터 먼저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볼게요. 초점의 좌표는 자, 초점의 좌표는 어떻게 구하냐면 어, 여기 분모상에서 바로 이렇게 빼주면 돼요. 그리고 사실 루트 이렇게 씌우면 초점의 좌표 나오거든요. 자, 그럼 십육에 마이너스 구니까요. 칠이죠, 칠. 그럼 루트 칠. 자, 루트 칠, 영이 초점 하나. 자, 또 다른 초점은 F'이라고 할게요. 마이너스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요게 초점의 좌표고요. 자, 장축의 길이는 얼마예요? 장축의 길이는 어, 여기에 있는 사의 두 배죠? 그래서 장축은 팔. 자, 단축의 길이는요. 여기에는 삼의 두 배니까 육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프도 한번 그려볼까요? 그래프.
자, x제곱 밑에 있는 숫자 그리고 y제곱 밑에 있는 숫자가 각각 꼭, 꼭지점의 좌표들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설정해주고 연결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쉽죠? 네. 자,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거는 이제 타원의 형태가 이렇게 옆으로 누워져 있는 형태라면 요번에는 자, 이렇게 세로로 세워져 있는 형태예요. 자, 이 세로로 세워져 있는 형태에서는 바로 초점의 좌표가 중심이 원점일 때는요, y축 위에 존재를 하게 되고요. 초점의 좌표를 영, c, 그 다음에 영, 마이너스 c라고 했을 때, 자, 요번에는 거리의 합은 거꾸로 이에이가 아니라 이비가 될 것이고요. 그죠? 자, 타원의 정의를 이용해서요, 똑같이 구해주면 돼요. 앞에서 유도했던 것처럼 똑같이 구해주면요. 자, 식의 형태는 똑같아요. 식의 형태는 똑같은데 대신에 차이점이라면 바로 여기 있는 요 A보다는 B가 더 큰 숫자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자, 요 상태에서 지금 초점의 좌표는요, 다시 한번 써보면요. 자, 큰 거에서 작은 거를 빼주면 되겠죠. 그럼 초점의 좌표 등장하고요. 그죠? 그게 바로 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당연히 장축의 길이는 긴 쪽이니까요. 요번에 이비가 되고요. 단축의 길이는 짧은 쪽이니까 이에이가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되겠죠. 자, 보기 한번 볼까요? 자, 요번에는 초점 영 콤마 사와 영 콤마 마이너스 사에서의 거리의 합이 십인 타원의 방정식을 한번 구해볼래? 라고 나와 있어요. 자, 초점의 좌표가 지금 이렇게 y좌표로 들어가 있으니까 아, 타원이 세워져 있는 형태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것이고요. 그렇다면 거리의 합은 바로 이비가 될 거예요. 그래서 b는 오가 되겠습니다. 오. 그죠? 자, 그 다음에 오, 이십오에서 빼기 그냥 사, 사, 십육을 하니까요. 구가 되죠? 그죠? 이게 바로 a제곱이 되겠다. 그래서 타원의 방정식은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 일 번 한번 풀어볼게요. 거리의 합. 자, 초점이 지금 y좌표에 있으니까요. 이비 될 것이고요. 따라서 b는 삼. 그죠? 자, 삼, 삼, 구. 그 다음에 초점의 좌표 일 빼면 팔이죠. 요게 바로 a제곱. 자, 따라서 타원의 방정식은요. 팔분의 x제곱에 플러스 구의 y제곱은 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사 번에 이 번 한번 풀어볼까요? 이 번. 자, 요번에는 지금 이렇게 나와 있고요. 타원의 초점, 그 다음에 장축, 단축, 그래프 한번 그려보시오 라고 되어 있거든요. 자, 지금 타원은 오른쪽에 우변이 일이 돼야 돼요. 그래서 양변을 사십팔로 나눌게요. 사십팔로 나눠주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지금 그래프를 한번 그리려고 보면요. 십이보다는 십육이 더 크죠? 그렇기 때문에 아, 이 그래프는 세로로 길쭉한 형태가 되겠구나. 여기가 사, 여기가 마이너스 사, 여기가, 여기가 자, 루트 십이에요. 그래서 이 루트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자, 그래프 그려보면요. 이렇게 위로 길쭉한 형태. 이렇게 되고요. 자, 초점의 좌표 한번 구해볼까요? 초점의 좌표 십육에서 십이 빼면 되거든요. 사예요. 루트 씌워주면 이. 그래서 자, y축에 이렇게 존재하겠다. 이런 식으로. 그죠? 자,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장축의 길이 얼마예요? 어, 사, 이, 팔. 단축의 길이는요? 사 루트 삼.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이거 지금 선생님이 풀지 않은 뭐 삼 번에 이 번이라던가 사 번에 일 번 같은 경우는요. 한번 풀어보시고요. 교과서 뒤에 있는 답이랑 한번 비교를 해보면서, 어, 공부를 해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주 풀어서 완전히 내 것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연습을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어, 마지막으로 평행 이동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평행 이동은 역시 앞에서와 마찬가지로 포물선 그리고 원에서 했던 거랑 완전히 똑같아요. 그래서 고등학교 사실 일 학년 때 배운 개념을 가지고 그냥 복습하는 차원에서 하는 거고요. 자, 예제 이 번을 통해서 한번 문제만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나와 있는 타원의 방정식은 일반형으로 나와 있어요. 일반형에서는 우리가 초점 또는 뭐 장축의 길이, 단축의 길이 이런 거를 찾아볼 수 없기 때문에 표준형으로 바꿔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표준형으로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X 좌표들끼리 묶어볼게요. Y 좌표들끼리도 묶어보고요. 상수항은 일단은 넘겨줍시다. 자, 이렇게 넘겨주고요. 자, 더하기 일, 그 다음에 더하기 사. 자, 사랑 곱해져서요. 사 더해지고요. 자, 구랑 곱해지면 삼십육이죠? 그래서 삼십육이 더해지면, 자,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 우변을 일로 만들어줘야 되니까요. 삼십육으로 나눠주면 되겠죠? 삼십육으로 나눠주면 자, 요렇게, 요렇게 만들어지겠다. 그죠? 자, 그래서 우리는 타원의 방정식의 표준형을 한번 구해봤습니다. 자, 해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해석. 자, 원래는 어떤 타원이었냐면 요렇게 생긴 타원이었어요. 요렇게 생긴 거. 자, 그런데 이동한 거죠? 자, 얼마만큼 이동했냐면 X축으로는 플러스 일만큼, Y축으로는요 플러스 이만큼 평행 이동을 한 거죠. 자, 중심의 좌표는 평행 이동한 거만큼 이동할 테니까요. 중심의 좌표는 아, 일 콤마 이가 될 것이고요. 자, 초점의 좌표는요. 초점의 좌표는 원래는 얼마예요? 원래는 자, 구에서 사 빼고 루트 씌워주면 되니까요. 원래는 풀마 루트 오 콤마 영인데 오른쪽으로 한 칸, 위로 두 칸 이동하면 자, 요렇게 되겠다. 이게 바로 초점의 좌표가 되겠습니다. 자, 할 수 있겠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생각 넓히기 한번 보면요. 어, 핼리 혜성의 궤도가 태양을 한 초점으로 하는 타원 모양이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뭐 지구에서 태양까지의 거리를 일 에이유라고 할 때 다음 뭐 내용을 뭐 구하시오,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보면 여기 거리가 영 점 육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까지 거리가 삼십오 점 일이에요. 장축의 길이 구하라고 하고 있으니까 두 개 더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영 점 육에 더하기 삼십오 점 일 이렇게. 그죠? 자, 계산은 지금 소수점 때문에 계산 좀 복잡하니까요. 생략하고 구하는 방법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단축의 길이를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어요. 단축의 길이. 우리가 지금 장축의 길이를 알고 있고요. 단축의 길이를 구하려면 초점의 좌표를 알아야 될 거예요. 자, 초점의 좌표 구할 수 있나요? 네, 구할 수 있죠? 조금 전에 구한 장축의 길이. 자, 요거까지만 한번 계산을 해봅시다. 장, 장축의 길이가요, 지금 삼십오 점 칠이거든요. 그죠? 자, 그럼 그거의 절반 해보면요. 바로, 자, 요렇게 절반 해보면, 어, 여기서 요까지, 여기서 요까지가 삼십오 점 칠에 나누기 이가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초점의 좌표는요, 지금 여기서 요까지 요 빗금친 부분이니까요. 얼마만큼 빼면 되는 거예요? 네, 영 점 육만큼 빼면 되겠다. 그죠? 그래서 자, 지금 요 기-, 어, 자, 지금 요만큼의 길이에 마이너스 영 점 육을 하게 되면요. 그게 바로, 어, 요 초점까지의 거리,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C가 될 것이고요. 자, A는요? A는 삼십오 점 칠에 나누기 이 한 거고요. 그죠? A와 C 값 알고 있으니까요. 단축의 길이도 구할 수 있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자, 이렇게 이제 우리가 타원의 기본적인 내용들 한번 공부를 해봤습니다. 이번 수업을 이제 하면서요, 선생님이 아까 초반에 뭐라고 그랬냐면 이 수업은 두괄식의 내용의 수업이라고 그랬어요. 자, 그러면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뭐라고 그랬었죠? 네, 바로 정의라고 그랬었죠. 자, 타원의 정의를 한번 큰 소리로 얘기해 보면서 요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기 한번 해보세요. 자, 얘기하셨나요? 네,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두 점으로부터의 거리 합이 일정한 점들의 모임이 바로 타원이 되겠습니다. 자, 모두 수고하셨습니다.